<clears throat> 예, 여러분들, 예, 많이 힘드시죠? 예, 예, 2등도 많이 안 나오고, 예, 예전같이, 예, 많이 힘드실 겁니다, 여러분들. 예, 그렇죠. 뭐, 5등도 안 되고 그러죠. 예. 예, 여러분들 지금 동행으로 바뀌어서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. 예, 많이 힘들어 하시니까 여러분들, 조금만 힘내십시오. 예, 힘내시고. 예, 이제 뭐 3주차, 이제 4주차 되니까, 이제 조금씩 잡고 있으니까, 예, 바뀐 패턴도 이제, 예, 조금씩 들어온다. 예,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리시면, 예, 될 것 같습니다. 예, 동행이고 뭐고 없다. 예, 조작이고 뭐고 필요 없다. 예, 조작해라. 예, 조작도 맞추는, 예, 저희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예. 네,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네, 저는 이제 또 밥 좀 먹어야 되는데, 예, 지금 이제 배고파서 죽겠습니다. 뭐 먹을까? 예. 자, 여러분들 다 지금이 현재가 중요합니다. 예, 과거가 뭐 중요한 거 아니고 지금 현재 내가 당첨되는가 안 되는가 그게 중요하니까. 예, 저는 뭐 여러분들 뭐 항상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는 단무지는 안 됩니다. 예, 단무지는 안 돼요. 항상 당첨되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. 예, 아무튼 이제 뭐 또 839회 또 한번 또 시작해봐야죠. 그렇죠? 예. 그리고 조합이 또 중요한데 조합도 문제없고, 예, 자동에서 약간의 문제가 있다. 예. 자, 39회 또 파이팅 합시다. 예? 예, 인생 뭐 있습니까? 열심히 해야죠. 예, 지금 현재 중요하다. 지금 현재, 예, 내 마인드, 예, 마인드가 중요하다.